공성을 터득한 사람은 항상 참나 속에 사는 거예요. 참나. 걸림이 없어. 어떤 환경에 가든 행복해. 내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내가 없어졌지만 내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공성이 되면. 무아가 제일 강적이 되는 거예요. 강한 사람들. 자, 에고 좀 부리려고 하면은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에고를 제일 싫어한다고. 자기는 에고가 많지만 에고 있는 사람들을 별로 안 좋아해. 음? 따지고 보면 자기가 더 에고가 있지만은 그걸 평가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무아가 되고 하게 되면 그야말로 법신의 경계다. 이게 법신. 이걸 알아야 되겠죠. 법신. 그럼 한국은 이제 이걸 추구한다겠죠. 한국 불교는. 법신. 그런데 티벳 불교하고 정통 불교는 뭘 추구한다겠어? 이거 왜 보신 추구한다. 보신. 보신과 색신. 음? 이 색신이죠. 보신과 확신은 색신이라고. 색신. 몸. 몸이 있어야 돼. 몸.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 몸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에너지체를 말해, 보신은. 이걸 만들려면 뭐 어떻게 해? 이걸 보신과 화신을 만들려면, 이 색신을 만들려면 이거는 공성만 가지고 안 된다고 했죠. 뭘 있어야 된다고 했어? 그렇지. 복덕자랑. 복덕자랑이 필요해. 복덕자랑. 응? 자비를 말해. 자비 한번 자비. 자비. 공덕을 쌓으라고. 공덕을. 복덕자랑을. 그 복덕자랑이 어려운 거 아닙니다. 육바라밀에 나와 있어요. 육바라밀에. 보시를 많이 하고, 지계 계율을 많이 지키고, 인욕 많이 참고, 공덕으로 돌려보라는 말이지. 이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 보시, 지계, 인욕. 음, 보시, 지계, 인욕. 계율을 지킨 것도 공덕을 쌓는 거예요. 참는 것도 공덕을 쌓는 거예요. 화가 날 때 참아버리는 거. 이것도 공덕을 쌓는 거예요. 엄청난 공덕이라고 그것도. 보시도 재물보시가 있고 여러 가지 힘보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보시가 있어요. 응? 선행을 베푸는 거. 이것도 보시라고. 이걸 해야 여러분들이 에, 색신을 만들 수가 있다고. 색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도 이룰 수가 있어요. 복덕자랑이 있어야. 근데 이 공덕을 하나도 쌓지 않고, 응? 공성만 공부해가지고 복, 부자가 되겠다 이렇게 가르치는 곳이 어디, 어디, 어딜까요? 우리나라. 금강경 많이 외우면은 부자 된다고 하잖아. 그렇게 가르치는 곳이 우리나라밖에 없어. 이건 불교 교리하고는 전혀 안 맞는 거예요. 금강경은 공성을 터득하는 것이지 복덕자랑을 쌓는 거 아니에요. 복덕자랑을 쌓도록 해야지. 그래 공덕을 쌓고 부자가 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금강경을 염송하면 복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또 반야심경 하면 열심히 하면 또 들어온다고 하고. 색신을 만드는 법이 없다고 우리나라에는. 그 밀교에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육바라밀 말은 있지만 그걸 어떤 인이 되는지도 모르고 지금 하고 있다고. 이게 개념이 안 잡히면 여러분들 아무리 수행해봐야 소용이 없어. 좀 손해본다. 이게 공덕 쌓는 거예요. 내 손해봤다고 또 따지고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이익과 손해, 팔풍에, 세속 팔풍에 흔들지 말라겠잖아. 명예하고 이익도, 그렇지. 고통과 낙도, 명예 불명예 또, 에?
명예와 불명예. 사실과 현상. 사실과 현상.
어, 사실인가 아닌가 뭐 이런 거, 현상인가. 이게 내에서 그 세속 팔풍이라고 그래. 이거는 중생들이라고, 중생들. 뭐 이게 명예가 된다 안 된다, 뭐 이익이다 아니다, 막 고통이다 낙이다 이거 뭐 따지고, 다 고통이고 뭐야 낙인 거야 원래는. 깨달아 버리면 힘들다 힘 안 들다 막 이렇게 이런 분별하잖아요. 사실이다 아니다 막. 가장 알 수 있는 게 이제 그 이익과 손해 가지고 따지는 게 제일 이제 여러분들의 알 수가 있어. 그 사람의 상태를. 십 원짜리 하나 손해 안 보려고 하고, 이거는 안 돼. 이거 손해 보란 말이야. 수행자들은 손해 봐야 돼. 그러면 남는 것은 내가 예를 들어 백 원짜리 일을 했다. 음, 백 원을 받으면 그 공덕이 하나도 없죠. 그치? 백 원짜리인데 한 뭐 오십 받았다. 오십은 공덕장으로 가서 에너지가 되는 거야. 하나도 안 받았다 그러면 백 퍼센트 공덕이 되어버려요. 저축을 하는 저축. 다 여러분 업장을 갚은 것이고. 그런데 일반인들은 어때? 조금 손해보면 어때? 막 그, 그 싸우지. 조금 손해보면. 앞에 차 가다가 누가 앞에 좀 끼어든다. 이것도 그렇죠. 조금 손해본다 하면 방해가 된다 그러면 와서 난리잖아. 우리는 반대로 살아야 돼, 수행자들은. 그게 여러분들이 복덕자랑을 쌓는 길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성공하는 길이에요. 장기적으로 봐야 돼. 여러분들 오늘 지금 좀 잘 사는 사람들은 전생에 공덕을 많이 쌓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잘 사는 거예요. 그럼 이 생에 내가 힘들게 살고 가난하게 산다? 여러분 전생에 공덕을 별로 못 쌓았어. 이 생에서 좀 공덕 쌓으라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야. 인과법, 이거는 아주 불변의 법칙입니다. 인과, 뿌린 대로 거둔다. 이거는 기독교든 불교든 똑같은 거예요. 뿌린 대로 거두게 돼 있어. 음, 그러지, 그걸 모든 것은 보리심으로 통하는 보리심, 보리심이다. 그러자. 보리심을 다른 중생을 나의 어머니를 보기 때문에 다 해결되는 거예요. 손해를 안 느낄 거 아니에요. 응? 상대를 어머니로 보니까, 전생 어머니로 보이기 때문에 어머니와 나와 관계에 있어서 뭐 손해가 있고 손해가 있나요? 없잖아. 그냥 다 해결돼 버린 거예요. 그냥 보리심 하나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꾸준히 성장할 수 있어. 장애가 없으니까. 그대로 가는 거예요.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고 일이 막혔다, 일이 막혔다. 이 공성이 안 되니까 그래. 장애물이 너무 많아. 공성이 안 되면. 조금 손해보면은 그게 손해본 것이 오히려 손해 봐주는 거라니까. 그게 공덕이 되는 거라니까요. 그 마음이 좀 넓고 이렇게 이런 분들은 그렇지 않아요. 잘 사는 사람들 보라고. 예? 좀 이렇게 음, 이런 사람들 마음 씀씀이가 어떻게 된가 이런 것 갖고 따지나요? 참 손해본 거 따지던가요? 절대 안 따지지. 그리고 세속팔풍으로부터 멀어지라. 수행자들은 그걸 여러분 고통으로 만드는 것이다. 고통이다, 뭐 낙이다. 이 즐거움도 마찬가지야. 일시적인 거예요. 고통도 일시적인 거라고. 병도 일시적인 거라고. 왜 이런 일시적인 것 때문에 여러분들 힘들어야 돼? 명예도 일시적인 거라고. 명예 추구하지 마세요. 여러분 공성을 터득하게 되면 여러분들 우주가 여러분 건데 무슨 명예가 필요 있어? 여기가 불국토가 돼버리는데 바로. 여기는 어 아무리 사바세계지만 의식 차원에서는 응? 깨달은 사람 눈에는 여기가 극락으로 보이는 거예요. 견성한 사람들 그렇게 봐. 다 부처로 보이고 불국토로 바로 된다니까. 여러분들 의식이 지금 분별망상이 있으니까 <laughs> 고통으로 보이고 힘들고 보이지만 한번 깨달아 보라고.